열한 살이 어린 트로트 가수 황민우가 크리스마스를 테마로 한 신곡을 발표하며 한국 가요계에 새로운 돌풍을 일으켰다. 주요 방송사들은 황민우의 신곡에 대해 일제히 보도하며 그가 보여준 음악적 재능과 무대 매너를 높이 평가했다. 신곡은 단순한 크리스마스 캐럴을 넘어 전통적인 트로트 선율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혁신을 보여주는 작품으로 팬들과 비평가들 모두로부터 큰 호평을 받았다. 황민우는 신곡 홍보를 위해 서울 도심에서 특별한 댄스 리허설을 열었다. 이 행사는 남녀노소 수백 명이 팬을 끌어모으며 활기차고 흥겨운 축제 분위기를 자아냈다. 팬들은 황민우와 함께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며 크리스마스의 기쁨과 단합을 만끽했다. 현장의 열기는 그야말로 축제 그 자체였으며 황민우의 금빛 목소리와 뛰어난 퍼포먼스는 모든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황민우의 신곡은 크리스마스 시즌에 어울리는 경쾌한 리듬과 더불어 사랑과 희망, 단결의 메시지를 담아냈다. 이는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곧바로 크리스마스 분위기의 필수 요소로 자리 잡았다. 특히 이 곡은 온라인 플랫폼과 주요 티비 채널에서도 널리 퍼지며 대중적 인기를 얻었고 에스엔에스에서는 황민우와 관련된 해시태그가 빠르게 확산되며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다. 황민우의 성공은 단지 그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그의 친근하고 따뜻한 성격에서 비롯된 것이다. 그는 단순히 무대 위에서 빛나는 가수일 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깊은 소통으로 그들로부터 진심 어린 사랑을 받고 있다. 황민우의 공연 영상은 에스엔에스에서 순식간에 화제를 모으며 바이럴 현상이 되었고 그의 강렬한 카리스마는 전 세대에 걸쳐 많은 팬을 만들어냈다. 음악 전문가들 역시 황민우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 뛰어난 가창력과 관객과의 유대감을 통해 그는 단기간에 한국 가요계의 중요한 존재로 자리 잡았다. 전문가들은 그의 음악적 경력이 앞으로도 오랜 시간 동안 빛날 것이라고 전망하며 특히 그의 현대적 감각과 독창성이 트로트 장르를 새롭게 변화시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보고 있다. 황민우의 신곡은 단순한 음악적 성취를 넘어 트로트 장르의 혁신을 상징한다. 그는 전통적인 선율과 현대적인 스타일을 접목해 트로트의 이미지를 새롭게 변화시키며 젊은 세대에게도 어필할 수 있는 새로운 작품을 선보였다. 사랑과 희망, 단결 같은 메시지를 담아낸 그의 음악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며 젊은 세대에게 자신감을 가지고 꿈을 추구하도록 독려하고 있다.
이와 더불어 황민우는 음악 외적으로도 사회적 책임감을 보여주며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다. 그는 자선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불우한 이웃과 아이들을 돕는 데 앞장서고 있다. 이러한 활동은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더욱 부각시키며 단순한 스타를 넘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인물로 자리 잡게 했다. 황민우는 이제 한국 가요계에 떠오르는 별로 자리매김했으며 그의 재능과 열정은 앞으로 더 큰 무대에서 빛날 준비를 하고 있다. 그의 음악적 도전과 성공적인 행보는 한국 가요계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황민우가 보여줄 다음 단계가 무엇일지 모든 이들의 시선이 그를 향하고 있다.